칠월 오일 바이블텔링으로 시편을 묵상합니다. 오늘은 시편 팔십 편 말씀입니다. 시편 팔십 편 아삽의 시, 영장으로 소산님 에둣에 맞춘 노래. 소산님 에둣은 증거의 백합화라는 뜻입니다. 앞의 시와 마찬가지로 대적에게 유린당한 나라를 생각하며 그 회복을 위해 간구하는 기도입니다. 오늘날 교회로 말한다면 쇠락한 길에서 부흥을 갈망하는 기도입니다. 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요셉을 양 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자여, 빛을 비취소서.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용력을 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취사 우리로 구원을 얻게 하소서. 요셉은 이스라엘 대표로 쓰여진 이름이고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을 연약하고 온순한 양떼에 비유하셨습니다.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분은 하나님을 말합니다. 신구약에서 천상의 모습을 본 선지자들이 그룹들이 모시고 서 있는 하나님의 보좌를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빛을 비추어 달라 함은 그분의 긍휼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사 절에서 칠 절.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이까? 주께서 저희를 눈물 양식으로 먹이시며 다량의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우리로 우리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 원수들이 서로 웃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로 구원을 얻게 하소서. 시인은 하나님이 노하심으로 자신들의 기도를 듣지 않으신다고 고백하며 언제까지 눈물 양식을 먹게 하실 것이냐고 합니다. 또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어 비웃음을 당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주의 얼굴빛을 비추어 구원을 얻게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팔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열방을 쫓아내시고 이를 심으셨나이다. 주께서 그 앞서 준비하셨으므로 그 뿌리가 깊이 박혀서 땅에 편만하며 그 그늘이 산들을 가리우고 그 가지는 하나님의 백향목 같으며 그 가지가 바다까지 뻗고 넝쿨이 강까지 미쳤거늘 주께서 어찌하여 그 담을 헐으사 길에 지나는 모든 자로 따게 하셨나이까. 수풀의 돼지가 상해하며 들짐승들이 먹나이다. 수풀의 돼지가 상해하고 들짐승이 먹는다는 것은 이스라엘 국가가 이방 열국에 의해 파멸된 것을 의미합니다. 십사 절에서 십칠 절. 만군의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돌이키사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권고하소서. 주의 오른손으로 심으신 줄기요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가지니이다. 그것이 소화되고 작벌을 당하며 주의 면책을 인하여 망하오니 주의 우편에 있는 자 곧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인자의 위에 주의 손을 얹으소서.
회복을 위한 기도입니다. 이 포도나무는 하나님이 애굽에서 가져다가 오른손으로 심은 나무라고 말씀합니다. 인자 위에 손을 얹으소서의 뜻은 교회 중에 그리스도의 권위가 세워짐을 의미합니다. 교회 가운데 주님의 권위와 진리가 강해질 때 부흥이 옵니다. 마지막으로 십팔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그러하면 우리가 주에게서 물러가지 아니하오리니 우리를 소생케 하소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십구 절은 삼 절, 칠 절에 이어 후렴구입니다. 주에게서 물러가지 아니하오리니는 현재 주님으로부터 많이 물러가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교회에 주님의 얼굴빛이 비추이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참된 부흥의 상태는 성도들이 주님께 바짝 붙어 있는 것이며 소생되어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의 얼굴만을 구하며 주님만 알기 원하며 오직 주의 생명으로 저희 모두가 생명 얻고 소생케 되기를 사모하는 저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